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오늘 사순절 말씀 가운데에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귀한 은혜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매일의 이 첫 시간을 하나님께 내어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호흡의 시작이 되어지는 것을 확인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간의 어, 욕망, 더 쉬고 싶은 것들을 어, 내려놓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님 아버지 앞에 귀를 기울이며 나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로 말씀을 가르치시는데요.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냐 라면서 물으면서 이제 시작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등불이 있는데 이 등불의 사용을 어떻게 하는 거냐? 이 등불은 무엇입니까? 빛을 비추는 것이죠. 어두울 때 필요한 것입니다. 어두울 때, 캄캄할 때 테이블 위에 올려놓습니까? 아니면 테이블 밑에다가 내려놓습니까? 당연한 것은 이제 방에 빛이 필요할 때에는, 어두울 때에는 등경을 밑에 둔, 테이블 밑에 두는 것이 아니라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어두운 곳에 빛이 임할 수 있도록 등불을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 진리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에 임하게 되어질 때에 그 진리를 가리우면서 어, 땅 아래 두는 것이 아니라 드러날 수 있도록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비춰야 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등불의 사용을 잘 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이 진리의 말씀이 늘 우리의 삶을 비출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 진리에 힘되어 주시는 말씀을 그냥 우리의 마음 한구석에 숨겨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그 모든 영역 가운데에 사용하셔서 그 은혜가 충만하게 경험되어 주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럴 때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요, 숨긴 것은 나타나게 되어지고 비밀은 우리가 드러나게 되어서 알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진리가 우리의 삶에 비춰지게 되면 어둠 가운데 있었던 우리가 알지 못했던 우리의 죄악된 모습들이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영역들까지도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아니, 내 아픔이 드러나는데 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까? 내 죄악이 드러나는데, 내가 감추고 싶은 비밀들이 드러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까? 진리가 임하는 것, 즉 빛이 임하면 어둠이 사라지게 되는 것.
아, 물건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아, 어떻게 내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길을 잘 모르는 그 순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영역들이 알게 되어지면 분명한 것은 아, 이 길은 잘못된 길이구나. 아, 이것은 조심해야 되는구나. 아, 이것은 내 안에 있었던 연약함이니까 조심해야 되고 이것들을 내가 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뿌리 뽑아야 되는구나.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제도 말씀을 나눴죠. 아, 내 마음의 밭에 돌짝밭이 있었구나. 내 마음의 밭에 가시덩굴밭이 있었구나. 아, 내 마음밭이 들밭이었구나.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진리 되신 그 등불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비춰주셔서 알려주셔서 이제 우리의 마음의 밭을 기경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힘들지만 마음이 뒤집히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들이 뒤죽박죽 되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알지 못했던 영역들이 알게 되어지면서 더욱더 강건한 삶이 되어지고 우리의 마음의 밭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진리의 힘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다 이해합니다. 아니, 당연히 좋은 밭에 씨를 뿌리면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지. 당연히 등불을 우리가 어, 테이블 밑에 놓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올려놔야 빛이 비치고 모르는 것은 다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게 되는 거지. 그거 누가 모르나 라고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진리의 말씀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메시지를 듣고 이해하고 믿을 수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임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모두의 마음이 귀가 열려서 그냥 그 말씀의 표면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참된 사랑의 진리의 말씀이 받아들여지고 믿어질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자녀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 새벽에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믿어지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붙잡고 나의 삶을 맡겨드릴 수 있는 분이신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들을 수 있는 귀가 닫히지 아니하도록, 닫아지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우리 모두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럴 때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헤아려 듣는 자들, 들을 것들과 듣지 말아야 될 것을 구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의 밭 가운데 새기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귀한 것들을 더욱더 많이 허락해 주실 것에 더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있는 자는 받을 것이고 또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그 진리의 빛 가운데에 비춰지는 삶 속에 진리를 향하여서 더욱더 힘을 내어 나아간다면 있는 자들, 그 믿음을 향한 자들에게는 더욱더 풍성한 믿음의 은혜가 열매 맺어질 것이고 믿음 없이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있는 것조차도 빼앗긴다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오늘의 우리가 선택하며 나아갈 것은 주님, 내가 등불 가운데 비춰진 나의 마음 가운데에 여호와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향하여 믿음으로 더욱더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십시오. 내 믿음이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주님이여 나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럴 때요, 이제 이십육 절부터 삼십이 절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는데 그 씨앗으로 비유를 하죠. 근데도 참 신기한 것은요, 이 전의 씨앗의 비유는 이제 좋지 못한 땅들에 뿌려졌을 때는 이제 씨앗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밭을, 우리의 삶을 기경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고 난 이후에 이 하나님의 나라는요, 우리가 알지도 못하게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줄기가 나고 가지가 뻗어나가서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겁니다. 진리가 우리의 삶 속에 임하여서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삶의 영역과 우리의 마음은 뒤집어지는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끊임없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삶 속에서 충만하게 열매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그 능력은요, 얼마나 크냐면요, 믿음의 씨앗은요, 아주 작은 겨자씨로 비유하지 않습니까? 아주 작은 씨앗인데 삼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인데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믿음을 지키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있는 자들에게는 더 많이 주시고 없는 자의 것들은 더 빼앗아간다고 말씀하셨는데, 믿음을 지키며 나아갈 때 아무도 모르게 하나님의 나라는 나의 삶 속에 심기어지고 열매 맺어지고 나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에서 그 은혜의 열매들이 경험되어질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아주 작은 믿음이지만 아주 큰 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와서 쉬고 먹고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처소가 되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어떻게 보면 우리 서부순복음교회에서 너무나 중요한 두 분께서 늘 새벽 기도에 나와주십니다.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의 말씀과 그 믿음의 진리의 빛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에 많은 자들이 무성하게 피어난 나뭇잎을 보고 열매를 보고 찾아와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받아 힘을 누리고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의 가정이 되는 이 시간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분명한 것은요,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말씀에 보면 삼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메시지를 들을 때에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들을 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난 이후에 혼자 계실 때에, 혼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그 비유의 말씀을 해석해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요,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독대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독대하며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시는 등불을 가지고 내 마음의 밭을 확인하고 내 마음밭에 있는 비밀되어져 있던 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던 것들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선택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들이 맺어질 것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가르침을 하나님과 함께 독대하며 기도하며 개인의 시간이 꼭 필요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진리의 등불이 밝혀져서 내가 나아가야 할 바를 깨닫고 알고 내가 알지 못했던 죄악들을 회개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선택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나의 삶 가운데도 임하여 풍성하게 열매 맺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